하나 집이 또 고민스러운 거 있는데 그거는 이따 방문해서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집은 짐이 좀 많아서
음, 음. 짐을 다 그냥 두시고 그냥 나가셔가지고
그것도 협상은 잘 됐는데 짐 처리를 선생님이 해주는,
네, 저한테 짐 처리를 제가 해주게 된 거죠.
그게 차라리 속이 편하겠다 라고 해서 그 말에서 좀 느껴진 게 뭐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그 부분을 만났을 때 짐을 안 갖고 갔으니까 이거는 명도가 골치 아픈 일이야 라고 결론 내릴 수도 있다고 생각도 드네요.
네. 음.
근데 선생님 기준에서는 어, 이 정도 된 거면 별로 큰 노력 없이 잘 풀린 거라고 생각해 라고 선생님이 결론을 내린 게 아닌가라고 생각도 들어요.
예, 뭐 그렇게 생각했어요.
최저가로 가다가 한 번 되더라고요. 되겠지? 이번 경험했으니까.
음.
그때 보통 쉬어요. 근데 그때 더 열심히 하면 돼요. 내가 느꼈을 때는 본인만의, 저는 약간 사람의 운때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꾸준히 하다가 운때가 내가 언제 열리는지 모르는데 낙찰이 되면 그 운때가 열렸다는 신호라고 저는 받아들이면서 살아가긴 해요.
음. 음. 음.
그것도 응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하나 받으면 그때 공략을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래서 낙찰 받고 찾아온 거예요.
그 다음날 한꺼번에 왔어요. 그날은 그냥 집에 가고 다음날 세 개, 세 군데를 한 번에 돌면서 세 군데 다 아무도 없어서 선생님도 그때 전화 드리고 물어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어, 네네.
그때는 눌러보고 연락처만 붙이고 와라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셔서 연락처 붙이고, 근데 또 보니까 한 군데는 주차 등록 뭐 이런 카드에 연락처가 있더라고요. 세입자분 연락처가 있더라고요. 거기 연락처 따고, 오피스텔은 이제 관리사무소가 연락처가 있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서 관리사무소 연락처 따고 전화 드리고, 나머지는 그 주 안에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메모 붙여놨을 때 연락이 안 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음, 저는 금방 왔던 것 같아요. 이, 삼 일 안에 다 연락 왔던 것 같은데 한 군데는 또 바로 왔었나 뭐 그랬던 것 같고. 예.
어, 아, 뭔가 잘 풀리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되게 들어요.
<laughs> 그냥 그래서 명도가 이렇게 쉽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그냥, 근데 선생님이 이거를 언제부터 이사 날짜를 얘기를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이 바로 그냥 낙찰 된 날 그냥 바로 그때부터 시작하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때부터 이사 언제 나가실 건지 예의를 갖춰서 물어, 물어보고 <laughs> 혹시 뭐 계획이 어떻게 되시냐 물어보고 다 이사는 나가신다고 그랬어요.
어, 어. 누구보다 또 예의 잘 갖추는 사람이니까. 예.
그러면 일정 잡고 연락 주시라 그러고 자주도 안 했어요. 일주일 있다가 또 혹시 계획 잡히셨냐, 심지어 전화도 안 하고 다 문자로 그냥 했어요.
어, 어. 포인트마다 체크만 해준 건데 순탄하게 잘 된.
네, 아, 잔금은 그냥 빨리 내버렸거든요. 잔금일로부터 낙찰자는 임대료를 요구할 수 있다, 법적으로.
그렇죠.
그 얘기를 문자로 보내긴 했죠.
어, 은연중에 압박은 좀 한 거네.
그, 그 얘기만 했어요. 근데 그것도 되게 당연히 그럴 생각은 없지만 법적으로는 요구할 수 있고, 저도 지금부터 뭐 이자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좀 빨리 빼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한 일, 이 주 안에 다 나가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어, 와.
<laughs> 최대한 부드럽게.
이게 비용이 너한테 청구될 수도 있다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거기에 잘 응해 주셨네요.
예, 그냥 대항력이 없으시고 다 최우선 변제금으로 나가시는 분들인데 또 받을 돈은 그래도 있으시니까 또 좀 쉽지 않았나.
음, 음.
세 명 다.
근데 세 명 다 최우선 변제권 때문에 소액임차 보증금으로 보증금 전체 중에 일부는 손해보고 일부는 배당을 그래도 받는 분이 케이스여서 수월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보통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부동산 운이 있는 사람이어서 잘 풀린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선생님이랑 식사하면서 좀 느꼈던 게, 아, 이런 사람이니까 잘 풀리는구나 라고 느꼈던 부분이 있어요. 자기 수입이 얼마냐 이런 거를 떠나서 이게 쉽지 않거든요. 고맙다고 이렇게 사례금을 또 이렇게 챙겨주시는 게 그거 아무나 안 해요.
<laughs> 저
쉽지 않아요. 그거를 오늘 되게 배웠어요, 선생님한테.
근데 보통 고기 구워주시면 <laughs>
아, 그러니까 그거를 모르겠어요. 내가 생각이 아직 좀 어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이가 있는 분들을 했을 때 아, 보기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선생님도 내 또래니까 나는 솔직히 그렇게 행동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좀 부끄럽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그 정도는 내가 선생님 또 식사도 대접해 주시는데 내가 했어도 될 것 같았는데 난 너무 생각이 짧았어. 역시 잘 풀린 사람은 이유가 있구나.
근데 또 그분은 되게 또 친절하셨잖아요. 팁 안 주면은 고기도 안 구워주는 데도 있어요.
아, 아, <laughs> 그런 데도 있죠. 좀 얄미운 데도 있긴 하죠.
<laughs> 예.
그런 부분에서 잘 풀리는 사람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것 같고, 선생님한테 오늘 또 밥도 얻어먹었지만
아, 예. 항상 사주셨잖아요. 항상 수업 끝나면은 항상 식사까지.
아유, 아유, 그건 뭐 아무튼 그런 것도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선생님. 그냥 선생님이 의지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됐다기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 선생님이 노력, 힘을 썼기 때문에 저는 풀린 것도 있지 않을까. 저는 항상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어서 또 그 모습이 빛나 보였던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그래서 약속대로 낙찰받고 그래도 한 달 정도 만에 그래도 잘 명도가 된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중간에 문자 보내고 얘기 나누고 했던 것도 있지만 크게 부딪힌 거는
뭐 흑 신경 안 썼고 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집은 특히 자기 이사 나갈 돈도 없다. 아, 그러면은 배당 나오는 날까지 사셔라. 그때 나가셔라 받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알아보시더니 그냥 나가시더라고요.
어, 어, 어.
근데 배당이 언제 나오는지 또 잘 모르시고 보통은 잘 모르시더라고.
아,
뭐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인천에 지금 경매 물건이 많아서 그런지 배당일이 한 달 이상 뒤로 막 잡히더라고요.
어, 그렇군.
계획대로 안 되시지 않으셨을까.
음,
하지만 내 손을 떠난 일이고 그거는.
아, 그렇죠. 받을 수 있는 건데 언제 받느냐 때문이라고 한다면 과제의 분리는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 하나 집이 또 고민스러운 거 있는데 그거는 이따 방문해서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집은 짐이 좀 많아서
음. 음. 짐을 다 그냥 두시고 그냥 나가셔가지고
그것도 협상은 잘 됐는데 짐 처리를 선생님이 해주는,
네, 저한테 짐 처리를 제가 해주게 된 거죠.
그게 차라리 속이 편하겠다 라고 해서 그 그 말에서 좀 느껴진 게 뭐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그 부분을 만났을 때 짐을 안 갖고 갔으니까 이거는 명도가 골치 아픈 일이야 라고 결론 내릴 수도 있다고 생각도 드네요.
네.
근데 선생님 기준에서는 어, 이 정도 된 거면 별로 큰 노력 없이 잘 풀린 거라고 생각해 라고 선생님이 결론을 내린 게 아닌가라고 생각도 들어요.
예, 그렇게 생각했어요. 또 나중에 와서 짐 빠진 거 확인하고 왔다 갔다 하느니 짐을 제가 <laughs> 처리해 주는 걸로, 못 받는 돈이 좀 있으신데 이사비 같은 얘기도 안 하시고 뭐 하니까.
그분도 손해보는 부분이 있으니까 아, 이 정도는 내가 감수해도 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워낙 또 빨리 빼주셨잖아요.
그 말을 들어보니까 아, 선생님이 세상을 대하는 관점이 아, 왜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인가, 왜 그렇게 소득이 높은 사람인가
<laughs> 네, 그렇게, 그렇게 높지 않은데.
다시 한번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명도는 잘 마무리한 것 같고, 그러면 선생님에 관해서 좀 여쭤볼게요. 선생님은 아까 프리랜서로 프로그래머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거의 뭐 대기업 임원 수준의 월급을 벌면 그래 우리 나이 때 적지 않은 월급을 받는다고 생각도 들거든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이, 교육생분들이 힘들고 어렵게 사신 분들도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회사에서 부딪힘도 많고 뭘 해야 될지 고민스러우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선생님은 그냥 내가 딱 들었을 때 뭐 소득도 그리고 살아오신 환경도 그래도 넉넉한 편으로 사셨다고 생각이 좀 드는데.